황사로 인해 호흡기 건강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이 황사의 영향을 받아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에서 매우 나쁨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초미세먼지 농도 또한 높게 나타나면서 대기질이 매우 나쁜 상태입니다. 중부지방은 오전까지, 남부지방은 낮까지 황사의 영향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외출 시에는 황사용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셔야겠는데요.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은 차츰 황사의 영향에서 벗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따라서 미세먼지 농도도 차츰 낮아질 것으로 예상되지만 WHO 기준으로는 저녁까지 대기질이 좋지 못하겠으니 계속해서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남부지방은 낮까지도 황사의 영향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기류의 이동에 따라 황사의 소산 시간이 유동적일 수 있겠으니 계속해서 최신 기상 정보를 참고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행히 내일은 오늘보다 대기질이 좋아지겠습니다. 황사가 빠져나감에 따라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도 대체로 보통 수준을 되찾겠는데요. 다만 금요일부터는 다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기 정체는 주말이 시작인 토요일까지 이어지겠으니 주말 활동에 미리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